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 랩스입니다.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시장이 조금씩 밀리죠. 나스닥이 오를 때는 조금 오르고 내릴 때는 코인이 조금 많이 내리는 흐름입니다. 그만큼 현재 시장은 주식보다 코인 시장이 좀 약하다. 그리고 주식시장도 지금은 조금 흔들리기 때문에 코인 시장이 조금 더 흔들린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 흐름은 큰 흐름상은 하락 수렴 정도로 저는 보입니다. 주봉상 하락 수렴. 전체적으로 조금씩 내려오면서 이렇게 수렴하는 형태. 그래서 하락하는 것 같지도 않으면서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하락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 낙폭이 큰 알트코인들이 돌아가면서 조금씩 산발적으로 반등의 흐름이 나오는데, 이 반등 흐름이 추세 상승이 아니고 반등이라는 거죠. 많이 빠진 하락, 어, 종목이 반짝 올라오다가 다시 제자리하고 반짝 올라가다 제자리 가는 이런 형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코인 선물하신 분들은 이렇게 반짝 상승이 올라오면은 단타 코인 선물 숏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계속 올라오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현물하신 분은 소형 코인들이 반짝 이렇게 반짝 올라올 때 추격 매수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비트코인이라든지 전체 코인 시장이 살아나야 코인이 계속 올라가는 것이지, 지금과 같은, 같은 시간에는 매매할 종목이 없다 보니까 이런 알트코인을 반짝반짝 이렇게 단기 반등만 나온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자, 결국은 시간이 필요한 시장이다. 현물은 여러분 중기 흐름을 잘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서두르지 마시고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자기만의 어떤 원칙, 나만의 원칙을 한번 정립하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한번 더 다시 돌이켜보는 거죠. 시장을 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고, 어, 내 매매법, 이제 나의 포지션 등 한번, 음, 돌이켜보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어, 종목도 조금, 음, 정리를 하는 거죠. 종목 교체를 한다든지 물량으로서 줄인다든지, 그리고 때를 조금 더 기다려보는 형태. 예, 그래서 한 번쯤 지금은 돌이켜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코인은 선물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코인은 선물을 해야 된다. 물론 이 선물은 좀 위험이 있죠. 변동성도 크고 인간의 심리를 매우 흔듭니다. 그러나 단기 매매로만 보지 마시고 조금 더 길게 코인 선물을 본다면은 코인 현물과 같은 방식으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코인 선물 계속해서 숏을 말씀드리는데 그 관심 숏 종목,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코인이 H코인, M코인 많이 올렸던 코인이죠. 지난 시간에는 제가 조라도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에스오오엔 순코인, 이 코인을 이제, 어, 숏 쪽으로 한 관심을 가져보자. 물론, 어, 펭구는 제가 중기적으로 지속적으로 숏을 본다고 말씀드렸죠. 비트코인하고 흐름을 맞춰서 지그재그 지그재그 하라. 결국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였습니까? 지금 시장을 볼 때 그 기준은 밈코인을 봐야 된다. 비트코인을 보면 안 된다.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보면은 계속해서 시장이 살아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대장코인을 보면. 그러나 그 가장 평균이 되는 이 밈코인을 봤다면은 시장의 조정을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도지나 페페를 많이 보자. 페페를 보고 내 종목을 판단하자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립니다. 그 다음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들 최근에 많이 없는데 이 코인들 패턴이 신규 상장할 때 급등했다가 중기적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패턴입니다. 그리고 중기적으로 많이 하락하고 나면은 A 정도에서는 어떤 형태 나오나 반짝 한 번씩 반등이 나오다가 또 반짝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 코인 중에서 일 번처럼 반등이 나오면은 숏을 보셔야 됩니다. 응? 이 번처럼 또 한번 반등 나오면 또 숏을 보셔야 되지, 올라간다고 낙폭이 크다고 매수 쪽으로 붙는 것은 좋지 않다. 자, 지금부터 시장을 본격적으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크게 월봉과 주봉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은 크게 일 번에서 상승의 파동이 네 번의 상승 파동을 가지고 올라왔고, 그 다음에 이 번에서 상승이 마무리되었단 말이죠. 오른쪽 주봉에서 보시면은 A에서 크게 네 번의 상승 파동이 나오고 B에서 상승이 어느 정도 찍었다. 그래서 제가 B에서는 일단 끊어주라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여기서는 이렇게 내려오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오다가 살짝 올라가다가 다시 중기로 밀릴 수 있기 때문에 B 지점은 큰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파동상으로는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세 번째 봉우리를 항상 끊어줍니다. 봉우리가 세 개일 때는 파동상 오파죠. 상승파동 보통 중기로 매수했으면 분은 여기서 끊어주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사 번, 오 번은 단기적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오 분짜리도 끊어줘야 되는데, 현재 흐름상 보시면 파동이 어떻습니까? 결국 일 번에서 하락을 했는데 이 번에서 이제는 좀 본격 하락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되는데 현재 월봉 크게 한번 보시면은 드디어 A 파동이 상승 흐름이 마무리된 것이 어느 정도 나옵니까? 저는 있는 그대로 파동을 분석하지 제가 코인 시장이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내가 예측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해석만 합니다. 파동을. 자, 이더리움도 한번 봅시다. 이더리움 지금 월봉 주봉입니다. 월봉, 주봉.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모양이 조금 음, 일 번에서 지금 내려오는데 비트보다도 조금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그 다음에 내려올수록 또 솔라나도 보시면 솔라나 월봉 주봉 크게 보자는 거죠. 솔라나도 보시면은 파동상 일 번에서 꼭 찍었죠. 에이에스. 사실은 에이에스 꼭 찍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고점을 나리면 조금 내려오는 형태죠. 그 다음에 요보다 더 약한 게 뭐다 그랬죠? 대장코인 중에서 에이다입니다. 에이다. 에이다는 더 약하다. 그래서 보시면은 비트, 이드, 솔라나, 에이다 순으로 에너지가 약하고 에이다 보시면은 파동이 전체적으로 조금 조정 파동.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렇게 하락 수렴 정도의 어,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도 어, 전체적으로는 어, 지금은 주봉 좀 작게 일봉 이렇게 이제 좀 들어가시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락 수렴에 가까운 어, 장세에 저는 이렇게 봅니다. 조금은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코인들이 우리가 비트코인만 보시면 안 되고 알트코인을 봐야 되는데, 자, 나스닥을 한번 볼까요? 지금 현재 이 나스닥의 주봉과 일봉입니다. 크게 한번 보시면 파동은 유사합니다. 나스닥도 주봉을 보시면은 일 번에서 올린 파동이 이 번에서 상승이 마무리되죠. 그러니까 나스닥은 코인시장보다 상당히 강합니다. 그렇지만 나스닥도 상승 파동이 큰 파동이 마무리되고 오른쪽 일봉상으로 보시면은 현재 이 B 지점에서 조정이 나오고 있죠. 코인이 처음에 조정 주는 패턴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나스닥도 이렇게 앞으로는 계속해서 등락장으로 갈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문제는 무슨 말이냐면 뭐냐면은 이 나스닥이 하락할 때 코인은 많이 내려온다는 거죠. 이렇게 나스닥이 등락을 할 때 코인은 조금 더 많이 내려오고 올라갈 때, 나스닥이 올라갈 때는 코인이 상승이 작죠. 약합니다. 그래서 지금 코인 시장은 단점이 나스닥이 올라갈 때는 상대적으로 적게 올라가고 나스닥이 내릴 때는 상대적으로 많이 내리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결국 코인도 이 나스닥 시장이 조정받으면은 상승하기 힘들거든요. 그 나스닥 시장이 다시 상승 파동으로 전환되어야 코인 시장이 살아날 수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조금 시간이 필요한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도지를 한번 봅시다. 도지 월봉입니다. 크게 한번 봅시다. 주봉입니다. 도지는 지금 보시면은 파동상으로는 일 번, 요 일 번이죠. 주봉상으로 언제냐면 이천이십사 년, 어, 요때 십이월 달쯤 됐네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초 이때가 A에서 꼭지를 찍었습니다. 이미. 그 다음에 이번 파동 고점이 낮아진 형태죠. 자, 비트코인과 다른 점이 뭐냐면은 다른 코인들은 대부분 A에서 꼭지를 찍고 내려오지만은 비트코인만 유일하게 이렇게, 어, 고점이 B 부분이 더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트코인을 보면은 착각을 하는데, 자, 도지하고 비트코인 비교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월봉을 보시면은, 자, 여기죠. A 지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 A 지점, 요 지점에서 밈코인 그리고 도지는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들었다가 이렇게 고점을 나, 아, 내리는 B와 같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비트코인만 이렇게 A보다 뒤쪽 C가 고점이 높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C를 보죠. 그래서 비트코인은 전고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비트코인 시장이 살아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밈코인을 봤다면 아니다는 거죠. 자, 이더리움을 보면은 고점이 조금 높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솔라나는 고점이 높아졌는가 볼까요? 솔라나를 보시면은 고점이 조금 낮아졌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보다 고점이 이 B 부분이 낮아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다를 볼까요? 에이다를 보면은 확연히 고점이 낮아졌죠. A보다 B가. 자, 그 다음에 밈코인 도지를 한번 볼까요? 도지를 본다면 완전히 A보다 B가 낮아졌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코인시장 전체를 본다면은 이 A 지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이 사실은 꼭지입니다. 이때 소형 코인, 알트코인, 신규 코인 등은 고점을 찍었다 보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비트코인만 보기 때문에 살아있다 이런 생각하기가 쉽다는 거죠. 자, 밈코인 중에 도지도 또 강하다 그랬죠. 페페를 한번 보자는 거예요. 페페.
제가 밈코인 중에 페페가 기준을 보시고 전체 코인 시장의 중심을 페페로 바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월봉, 주봉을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십이월 달, 작년 십이월 달에 꼭 찍은 거 맞죠? 페페는 완전히 작년 십이월 달입니다. 보시면 밑에. 예. 자, 그 다음에 B 부분이 완전히 고점이 낮아졌죠. 그래서 이미 A부터는 모든 알트코인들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페페뿐만 아니고 모든 펭구, 음? 그 다음에 터보, 이런 코인들 다 한번 보십시오. 밈코인을 전체 다 한번 보시면 완전히 고점이 낮아지고 A에서 꼭지 찍었죠. 그래서 제가 자꾸 밈코인을 봐라, 밈코인을 봐라고 하는 겁니다. 시장, 주식으로 말하면은 종합주가 방향을 봐야 되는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한 종목 보면 안 되고, 미국장도 여러분, 어, 큰 주식, 애플이라든지 뭐 아마존이라든지 이런 큰 주식 보면은 좋겠지만 또 거기에 있는 소형 주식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 다가 좋아야 되는데 시가총액 큰 몇 종목만 강하면서 시, 시장이 좋은 걸로 어, 이렇게 우리가 잘못 볼 수 있습니다. 자, 펭구 한번 보세요. 펭구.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이 펭구. 그래서 제가 어, 밈코인 중에서 제일 많이 상승인 코인이 이 펭구입니다. 패치 펭귄. 제가 그래서 이 A부터 계속해서 B부죠. 숏을 보고 대응을 한다 그랬죠. 이렇게. 좀 이렇게 되면서 지금도 이놈이 하락 수렴에 저는 가깝다 봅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수렴하는 형태, 이렇게 진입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크게 추가 하락할 것은 없지만은 상승은 하지 못한다는 거죠. 이 지지분하게 계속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래서 작년 십이월 달부터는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 그럼 소형 알트코인들은 숏으로 어, 대응을 하는 게 좋았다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코인 선물 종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게 이 에스오오엔 순코인, 이 코인 한번 보십시오. 어, 첫째, 이 코인이 여러분 대, 어, 우량 코인이 이제 확인해야 됩니다. 우량 코인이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도 조금 봤는데, 자, 보십시오. 일 번에서 상승해서 어, 이번에 급등을 했죠. A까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아마 여기서, 어, 이 번 정도에서 말씀을, 이 번 요 찍고 여기 한 여기서 요 삼 번에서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보면은, 그래서 이런 코인은 저는 단기적으로 가지 않는다. 중기적으로 계속 매매한다는 거죠. 단타를 치는 것이 아니라 숏을 보되 지그재그로 지속적으로 대응한다는 겁니다. 자, 이 코인 좀 더 세부적으로 한번 보시면은 저는 이 코인을 좀 일찍 들어왔습니다. 과감하게 여기에서부터 숏을 들어왔죠. A에서 숏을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격리로 삼 배수로 들어왔기 때문에 손절이 요 B에서 손절이 날아가 버렸어요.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게 C가 올라오더라고요. 물론 이때는 밤이어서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다시 요 D부터 이놈 숏 다시 들어갑니다. 지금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중기로 가집니다. 이제 어, 항상 이런 코인들은 마지막에 한두 번 흔들고 이렇게 내려옵니다. 패턴이. 그래서 마지막에 재수 없으면 한 번씩 손절 날아갈 수 있지만은 그걸 겁내면 안 됩니다. 다시 숏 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A부터 본격 숏을 하는 거죠. 결국 이놈들이 이 B에서 하락을 해야 되는데 한번 흔들었지요. 다 죽여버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본격 하락입니다. 이놈 패턴은 중기적으로 계속 하락할 확률이 높습니다. 음, 이거는 여러분 많은 경험에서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 숭코인 지속주로 보유하시고, 어, 혹시라도 지금은 들어갈 분들은 일 차 잼만 들어가면 일 차만 숏 들어가고 올라오면 이 번째로 올라오면 숏 추가 때리는 겁니다. 자, 이런 패턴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어떤 종목이 있죠? 믹스. 제가 이, 이 코인 말씀드렸죠. 이런 믹스 코인 엠아이엑스. 이 코인도 보시면은 고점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부터는 중기로 박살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만큼 A만큼 하락해도 쪼리지 말고 여기에 B부터 숏을 계속 들어가도 계속 빠질 확률이 높다. 이거는 패턴입니다. 경험이고. 자, 그 다음에 미, 믹스 말고도 제가 최근에 사로스도 말씀드렸죠. 이 사로스. 사로스도 보십시오. 한번 흔들었단 말이죠. 이놈도 고점에서 보십시오. 바로 꺾입니까? 저는 여기서 숏 들었습니다. A에서 숏 들었는데 한번 날아갔습니다. 이놈도 B에서, B에서 격리로 넣었으니까 손절하면, 그리고 나서 C부터 다시 이놈 숏합니다. 계속 숏하고, 그리고 어, 이 하락이 컸죠. 이만큼 하락했습니다. 이만큼. D까지 하락했는데 쪼리지 않습니다. 이때부터는 지그재그로 올라올 때마다 숏을 칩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도 이 사로스 저는 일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패턴입니다. 이렇게 급등 코인들, 장난친 코인들은 다 원래 고향으로 내려가 갑니다. A 고향으로 갑니다. 대부분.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거의 그렇습니다. 이 패턴이 여러분 제가 처음에 예를 들어 이 만트라 말씀드렸습니까? 만트라.
오엠 만트라가 제가 작년부터 한 건데 이놈도 일 번에서 숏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번에서 한번 당했죠. 그러나 지속합니다. 지금 계속 이런, 이런 패턴을 찾아봐. 자, 이런 종목이 뭐가 있을까? 제가 생각한 게 지금 이제 이번에 여러분들 많은 게 순, 이 종목을 한번 보자는 거죠. 이 종목을 한번 보자. 물론 이제 이 종목도 중간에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이마좀 내려가면 여러분 매물 때리는 데 부딪히면 한번 올랐다가 또 이렇게 빠지는 경우 많습니다. 그러나 중기로 계속 지켜보십시오. 순, 그 다음에 H코인. 요것도 제가 말씀드렸죠. H코인도 또 이놈이 장난을 한번 쳤는데요. 여기서 한번 이렇게 B처럼 또 크게 들고, 특히 A에서 장난 한번 쳤죠. A 보고 저는 이놈은 숏이다 봤습니다. 근데 어, C에서도 또 한번 B가 올렸는데 이놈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금야금 이렇게 내려갈 확률이 큽니다. 그 다음 조금 여러분들한테 버거운 코인이 뭡니까? M코인이다 그랬죠. M코인. M코인도 이놈도 보시면은 여기서 한번 다시 A에서 들어버렸죠. 그래서 요 A 부분 보고 제가 아, 이놈은 어, 이놈도 내려갈 건데 이놈은 좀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M코인은 제가 자주 여러분들 막, 말씀은 안 드립니다. 그래서 어, 순코인, 예, M코인이지만 요 에스오엔 요 코인을 보고, 그 다음 조라 요 놈도 한번 보시면은 요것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조라 요 코인도 한번 보시면은 장난을 요 놈도 한번 쳤죠. 조라도 이놈 보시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그렇죠? 한 번 올리고 이번에 보시면 여기서 또 개인들 한번 흔들었죠. 어딥니까? 최근에 여기 요 B 또 한 번 흔들었죠. 쪼리도록 만들었어요. 여기서. 그러나 쪼리지 마십시오. 그래서 레버리지 격리로 삼 배수 쳐서 손절 날아가면 또 들어가면 되겠어. 또 들어갑니다. 또, 또 대응합니다. 이러한 어떤 매매에 대한 자기의 어떤 신념, 믿음을 갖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최근에 업비트 상장 코인 중에 파일 코인이 또 급등이 나왔는데 저는 파일 코인 급등 났을 때 쉬어 떨었습니다. 다시 내려갑니다. 파일 코인도 지금 설명할 시간이 없고, 자, 결론적으로 여러분, 지금 시장은 큰 함수 하락 수렴입니다. 서두르지 마시라. 시간은 필요한 장이다. 음? 주식시장보다 조금 더 약합니다. 그래서 산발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소형 코인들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차라리 숏으로 대응을 하라. 지금은 나만의 원칙을 정립을 한번 해보시고 시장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그리고 코인 선물을 공부를 하셔야 된다.
여기 파동 교육 영상 여러분 보시면 있습니다. 이거 지금 시작되었기 때문에 공부를 하시, 파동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있는 그대로 파동을 보고 매매해야지 여러분 감정대로 간다 안 간다 그건 다 여러분 생각입니다. 소설이고 유튜브에 있는 어, 방송하는 친구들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주식을 지금 한 삼십 년 했는데 경험을 해보면은 믿을 거 있는 것은 여러분 있는 그대로 순수한 파동의 힘을 보고 대응하는 게 좋다. 그 다음에 어, 코인스물 중기로 숏을 볼 때 단기로 보지 마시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펭구 같은 경우는 지금 삼 개월째 하고 있고 대부분 코인 이, 삼 개월째 계속 숏만 지그재그로 대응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순코인 마찬가지입니다. H코인 마찬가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심법을 하겠습니다. 고수는 아생연후에 살타라 그럽니다. 내가 먼저 산 연후에 상대방을 죽인다는 겁니다. 방어가 없습니다. 하수는 생사불문 살타라. 오로지 먹으려고 공격주로 매매한다는 것이죠. 죽기 살기로 매수만 합니다. 항상 이런 위험한 걸 먼저 체크하고 매매를 해야 되는데 초보단 항상 이런 죽기 살기로 봅니다. 마음을 비우고 흐르는 물같이 시장 및 차트에 순응해라. 오로지 객관적인 파동만 보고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교육 영상 지금 여러분 우리 홈페이지 있습니다. 많이 보시고 파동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심이었습니다.